이마주름 보톡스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보톡스를 놓으신 분들도 잘 못 놓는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W클리닉 장웅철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보톡스 시술 내가 맞아도 되나? 입니다. 보톡스 시술은 주름을 개선하는 보톡스랑 근육 크기를 줄여주는 보톡스로 나뉘는데요. 주름을 개선하는 보톡스는 대표적으로 이마, 눈가, 미간 주름이 있습니다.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효과가 크진 않아서 그렇게 권장하진 않는 편이고요. 필러나 리프팅을 권장하는 편이고요. 근육을 줄이는 보톡스는 사각턱과 종아리가 있습니다. 주름 개선하는 보톡스는 눈 광대라든가 넓은 부위 주름을 개선하는 보톡스도 있고, 무릎 위에 주름 같은 데도 개선하려고도 놓기도 해요. 하지만 가장 인기 있는 부위는 이마, 눈가, 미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눈가 주름 보톡스는 가장 처음 놨던 보톡스가 되겠는데요. 인류 역사에서 이 눈가의 떨림을 개선하려고 놨는데 주름이 펴지는 게 발견됐어요. 이 보톡스의 원리는 이 신경하고 근육이 만나는 시냅스란 부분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작용해가지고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하는데 부분적인 근육만 사용하지 않게 해줘요. 그래서 눈가에 놓으면은 이쪽 부분을 찡그리지 않게 하면서 눈가가 팽팽해지게 되겠고요. 미간 같은 경우는 찡그리지 않게 해가지고 미간 주름을 개선하는 게 미간 주름 보톡스고요. 이마 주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썹 올릴 때 쓰는 근육, 이마 근육에서 눈썹을 올리는 부분만 제외하고 약간 중간선 위쪽으로 놔주면은 이마 주름만 개선하면서 눈이 무거워지지 않게 할 수 있는 보톡스입니다. 눈가 주름 보톡스 같은 경우는 좀 자연스럽게 맞고 싶다, 멀리 강하게 아예 눈, 주름을 거의 없애고 싶다는 선택의 문제가 남겠고요. 그 다음에 이마 주름 보톡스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보톡스를 놓으신 분들도 잘 못 놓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한 십팔 년 정도 이마 보톡스를 해왔는데도 개개인에 따라 높이가 굉장히 변합니다. 이마 보톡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눈이 무거워지지 않게, 눈이 감기지 않게 놓는 거예요. 이마 주름 보톡스를 위로 올릴수록 눈이 무거워지지 않고 아래로 내릴수록 주름이 빨리 펴집니다. 주름을 강하게 빨리 펼 것이냐, 낮게 놔서, 아니면 위로 놔서 좀 편안하게 할 것이냐, 그 가운데서 절충을 찾는 것인데, 이마 주름 보톡스를 너무 낮게 놓으면 말씀드렸듯이 이 눈이 감기고 무거워져요. 이거는 가장 최악의 부작용이 되겠고요. 너무 위로 놓으면은 이렇게 눈썹 올릴 때 여기 주름이 남아요. 눈두덩이 불룩불룩 튀어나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적정한 선이 있어요.